거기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붕어, 붕어! 하는 그거. 여기, 그러니까 메모를 보면은 5걸음, 2걸음, 1걸음, 8걸음. 알았어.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하나, 둘. 뭘 써져 있는데? 마루를 떼보자. 신문기사 스크랩을 찾았다. 1972년 8월에 기사를 오려낸 것이다. 어제 새벽 땡땡시의 용수로에서 사와모토 사에코 씨와 자녀인 치에, 치요의 시체가 발견되었습니다. 목격자 증언에 따르면 사에코 씨는 빠진 치에 치요양을 구하려고 용수로에 뛰어 들어갔다가 그대로 빠져 익사해버렸다는 것입니다. 헐, 그 메모가 지금 저기에 들어가 있었다고? 에이, 또 뭐 하는 거예요? 유타, 너 괜찮냐? 저 녀석 또 가버렸네. 어쩔 수 없지, 이런 상황이. 그림 성애자. 그건 없는데. 철사로 뭘 할 수 있나? 응? 아, 그래. 이 철사로 멈춤새를 올릴 수 있어. 철사를 틈새에 꽂아 멈춤새를 올렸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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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미 멜로디님 스티커 한 개 선물로 소프트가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기서 길동아, 넌 떡을 썰고 어머니는 야설을 보겠노라. 예? 어머니, 여기로 앉으셔야죠. 오, 그래. 시계가 멈춘 채 움직이지 않게 되었다. 내가 이 집에서 유일하게 사랑한 그 시계 태엽은 어떻게 됐을까? 그러고 보니 저건 아직 저기에 있을까? 내 몸을 지키기 위한 소중한 부적이었다. 이미 손에 넣은 것도 할 수 없다. 짜라짜잔님 고맙습니다. 낡은 옷, 낡은 옷. 미릉님이 19개 선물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화장대. 벽장 속에는 이불이. 헐, 그게 끝임? Oh my god, 여기 왜 들어온 거야, 그럼? 여기 왜 들어온 걸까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매드님 5개 고맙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지금 이 젓가락을 사용하면 그 항아리 안에 있는 것을 꺼낼 수도. 젓가락을 얻었다. 오, 체육대회가 시작되는 것 같다. 꺼내라! 꺼내라! 오, 잡혀, 잡혀. 뭐야, 그냥 열쇠잖아. <laughs> 잖아. 열쇠를 얻었다. 지금 너에게 중요한 건 열쇠야. 그리고 열쇠를 이용해서 지도를 얻어야 될 판에 그냥 열쇠잖아라니. 애가 참 <laughs> 사준 것도 감사함을 못 느끼네요. 자, 여기서 열쇠를 사용해보도록 하죠. 오케이. 오, 세이브하죠. 아, 무슨, 뭐지? 해초 키우는 건가? 아니면 요 안에 전복이라던가 들어있는 건가? 아무튼 뭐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무슨 해산물을 되게 많이 심어놓고 있어요. 심어놓는다니. 아니, 키우고 있다 해야 되나? 아, 저건 뭐 하는 거지? 아, 자빠졌어요. 살려주세요. 라는 건가? 카르케님 스티커 한 개 고맙습니다. 나는 시청자다. 노인 냄새 옷이 들어있다. 주인의 것일까? 어허, 어허. 어? 공구상자가 놓여있다. 쇠망치 등이 들어있다. 쇠망치 가지고 집을 부셔. 그러면은 경찰이 올 거야. 여기 주거 침입한 사람이! 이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어서 구급차로 가요. 송송송 이렇게 가서 탈출하면 될 것을. 아, 뭐하러 이렇게 어려움. 수첩이 놓여있다. 그날 모든 게 끝나버렸다. 참회하자. 이제 저긴 안 가. 자물쇠로 잠가버렸다. 그 슬픈 해와 달과 함께 과거의 뚜껑을 덮다. 쓰레기통에는 쓰레기가 많이 들어있다. 소설 등이 즐비해 있다. 소설. 아, 수조대 안에는 어? 아이고, 혹시 젓가락으로. 젓가락이 일회용이었나 보네. 아, <laughs> 기물 파손 잼. 기물 파손해버렸네. 아, 항아리 안에다가 젓가락을 빠쳐버렸나? 아, 그러면 안 되지. 남의 집 젓가락인데 쓴지도 모르게 딱 갖다 놔야 그게 프로라 할 수 있어. 아, 애가 참. 어? 이 선반 살짝 건드리기만 해도 너무 흔들려. 움직이는 것일까? 움직인다. 왜? 뭐야, 왜 순간이동하는 거지? 뭐야 이거. 벽에 커다란 구멍이 뚫려 있잖아. 샬랄랄랄라. 뭐야 이거? 종이가 떨어져 있네? 종이 뭉치를 얻었다.
<laughs> 맵 이탈. 자, 얼른 얼른 이거 갖다 놔. 아, 뭐하고 있는 거야? 누가 왔는지도 모르게, 누가 저걸 밀친지도 모르게 그렇게 해놔야지. 저 그대로 놔두고 있네. 문서 봐보도록 하죠. 어떤 균의 번식을 방지하려고 신화보다 증식하게 돼. 아! 전혀 못 읽겠어! 세이타로라면 읽을 수 있을까? 세이타로, 세이타로, 타로, 타로, 타로. 어? 뭔가 듣고 싶은 거라도 있어? 문서. 아, 이거 벽 속에서 발견했는데 못 읽겠어. 넌 알아? 우와, 뭐야. 이거 엄청 오래된 종이잖아. 이거 쇼와 때 적힌 게 아닐지도 몰라. 뭐야, 뭐. 봐보자. 어떤 균의 번식을 방지하려고 하다가 중국보다 증식하게 돼 할아버지께 물려받은 종이에 적어 후세에 남깁니다. 그 수법은 이하의 문자가 날아가서 읽을 수가 없겠네. 균의 번식을 방지한다는 것은 살균제 만드는 법이 아닐까? 왜 이런 게 여기 있어? 아, 내가 어떻게 알아? 그런데 방부라는 것은 식량 보관을 위해서인지, 옛날에는 냉장고 같은 게 없었으니까. 세이브. 아, 근데 저걸 알면 어쩌라고. 저걸 알아봤자, 열쇠를 이렇게 땅땅땅 할 일이 없는데, 열쇠를 안 갖고 있는데, 문서가 열쇠로 되면 얼마나 좋을까. 매제빠! 좋아, 열쇠로 변신. 치, 많은 열쇠야. 샥샥샥샥. 문 닫았다고. 이제 부자가 되는 거지. 아, 그럼 얼마나 좋아. 문서밖에 못 얻었는데? 지금 뭘 하라는 거지? 나보고 지금 뭘 원하는 걸까, 이 집은? 여기도 누가 여기 열어놨어요. 근데 이 안으로 들어가질 않아요. 캐릭터가 참 멍청한 것 같아요. 저 안에 들어가지고 이불 속에 뭔가 있을지도 몰라. 돈이라도. 그걸 좀 이렇게 싹싹싹. 이 돈으로 열쇠 모양을 만들 수 있겠어. 사사사사. 이렇게 해도 되잖아요. 세공도 가능하단 말이에요. 리아님이 100일 선물을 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딱히 별풍선을 받으려고 이렇게 세세한 설명한 건 아니고요. 예, 그냥 거울 좀 보려고 했습니다. 아, 오늘따라 얼굴이 예뻐 보이네. 아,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미쳐 날뛰고 있지만, 예, 항상 이렇게 기모찌하게 방송을 하고 있다는 점 이해해 주시고요. 여기 이거 아이템 다 얻었는데. <laughs> 아, 서호 가서 한번 물어볼까요? 오케이. 그런 찬스가 있었지. 좋아요. 알겠습니다. 한번 물어보도록 하죠.
듣고 싶은 거. 너의 목소리. 구관에 대해서? 아, 구관은 현관을 나가서 우회전해서 관을 돌아가서 여기에 지도가 없다면 그쪽도 찾아볼게. 너 이제 구관 갈 색이야? 먼저 확실히 이 관안을 찾아봐.
알았어. 시끄럽네. 다만 좀 물어본 것 뿐이잖아.
예, 예. 물어보면 안 되냐? 너 요새 좀 깝죽댄다. 키도 작은 게 나랑 똑같으면서. 장난해? 어? 아, 넌 지금 이거 뭐 하고 있어? 야설 보고 있잖아. 나 지금 이거 쎄 빠지게 돌아다니고 있다고. 유탄 좀 미쳤다고. 지금 그림 보면서 지금 뭐 하는 줄 알아? 느끼고 있어. 너라도 좀 정신 차려야 될 거 아니냐. 나 지금 봐봐. 나 쎄 빠지게 움직이고 있지. 죽기 살기로 지금 이렇게 이거 다 만져보고 있는데 넌 뭐 하고 있냐고. 하, 진짜 어이없네. 어, 뭔가 듣고 싶은 거라도 있어? 맨날 자동적인 말만 하고. 유카의 방. 유카방에서 난로로 따뜻하게.
아, 미안해. 성대모사 좀 했어. 빡쳐서. 유카 방에서 난로를 따뜻히 하는 게 좋을까? 아니면, 아이씨, 어쩐지 굉장히 추운 것 같아서.
아, 그렇구나. 그러는 것이 좋을지도 모르지. 그래도 장작이 없잖아. 나를 써.
아, 뭔 소리야?
만약 구했다면 틀어도 좋다고 생각하는데. 나도 어떡하면 좋을지 모르겠다. 어떡하면 좋을지 모르겠다니 네가 장작을 패고 와야지. 정말 말이 안 통하는 애네요. 장식된 그림. 장식된 그림은 오필리아의 것인가?
오필리아?
햄릿의 등장인물이야. 비극의 주인공이란 것으로 자주 그림으로 등장해. 근데 여기에 장식된 그림의 시츄에이션은 전부 똑같지만 어떤 건지 아는 거야?
아니, 물가에 있다는 것 정도밖에 모르겠지만.
그거 오필리아가 뒤진 장면이야. 오필리아는 친아버지를 죽이고 연인에게 배신당하고 강에서 죽어버려. 자살인지 사고인지는 모르겠지만. 특히 오필리아는 이 장면이 그려지는 거야. 어딘가 화가의 마음을 끌어당기는 것이 있을지도?
미안, 뭘 말하고 있는 건지 전혀 모르겠어.
그렇겠지. 개티꼬. 아, 나 지금 이렇게 막 움직이고 있잖아. 유산소 운동도 하면서. 얘는 뭐 하고 있는 거야? 아, 남자애도 안 보이고. 아, 뭐 하자는 거지? 아, 여기도 봤고, 이쪽도 봤어. 그럼 어디를 막 북치고 장구치고 돌아다녀야 되는 거야? 아, 유카 방을 다시 가볼까? 헤이, 요 유카 앞에서 꿀룩꿀룩 소리가 나네.
추워, 추워. 유카, 추워? 방 따뜻하는 게 좋을까? 벽난로도 있으니까.
아니야, 더 춥다고 할지도 몰라. 관심을 주지 말아야 돼. 그래야 돼.
잡화. 일본도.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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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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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세히 보면 이불 내 벽에 틈새에 종이가 껴있다. 낡은 종이를 얻었다. 화장대가 있다. 오, 진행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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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근데 또 메모네?
아, 그래, 그래. 읽을 수 없어, 읽을 수 없어. 세이타로에게 물어보자.
아, 이린! 여기로 와줘, 와줘!
렉 걸린 것 같은데, 방금. 뭐야, 세이타로. 지도 찾았어?
아니, 아직. 서재 이외에도 찾아볼 거야. 그것보다 이거 잘 챙겨. 별풍선이야.
고마워. 별풍선을 80개나 어디서 주운 거야?
내 마음속에
이런.
라이터와 등불을 받았다.
뭐야, 너 등불 같은 걸 가지고 있었어? 게다가 이런 걸 써야 돼?
바보구먼. 잘 생각해봐. 이 집 전기가 일절 안 들어오고 있다고. 게다가 이제 곧 밤이 되겠지? 지도 찾는 걸 계속 하든 말든 불빛은 계속 필요하잖아. 유타의 목도 있으니까 갖다 줘.
아하, 알았어. 유타, 자기 방에 들어와 있으려나? 잠깐 건네주러 갔다 올까나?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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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진행되고 있어, 진행되고 있어. 오, 마치 스토리가 하나하나씩 지금 연결되고 있다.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 저장되는 부분 좀 진짜. 세이타로 유타.
유타 안에 있는 것 같네?
응?
유카.
유카. 유카!
저 녀석, 정신 나갔나? 기분 나빠. 게다가 유카는 저 녀석 유카에게 반한 건가? 아, 라이도 이럴 때. 과연 이 중에 전진할 마음은 없다고. 등불과 라이터 여기에 둔다면 알겠지. 아씨, 기분 나쁜 걸 들어버렸네. 나도 좀 쉴까? 하루 종일 걸어다녀서 피곤해. 으아, 차용님께서 100개! 고맙습니다. 아, 제게! 유카가 걱정돼서 잠이 오질 않아. 그래, 이런 상황에 태평하게 잘 상황이 아니야. 다행히도 등불도 있으니 지도를 찾자고. 구간이라 아직 보지도 못했고. 그래, 라이트가 있어. 2층 열쇠 구멍에 밀랍으로 막혀있던 그 방. 들어갈지도 시험해볼까?
오, 세이타로 등장.
야, 세이타로! 외로우니까 같이 자자고. <laughs>
사라져. 나는 혼자 잔다. 놀 정도라면 네 녀석도 자.
치, 재미없는 놈.
오, ESC를 누르면 되는구나. 추워. 추워.
거길 열어젖힌 채로 자는 건 싫고 남잔 들어오지 말아줘.
응? 뭔 소리야?
리아님 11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1-1은 귀요미!
귀요미. <laughs> 고맙습니다. 여기다가 라이터로 열쇠 구멍을 지져서 밀랍을 녹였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들어갔습니다. 세이브하죠. 아, 안 돼. 또 그래. ESC 눌러도 시계가 있다. 어? 편지를 얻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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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지? 에? 에? 뭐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요? 선반은 비어있다. 고가처럼 보이는 상자다. 안에는 아무것도 없다. 시계가 있다. 거울. 화장대. 옷장 속에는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다. 누가 우는 소리가 들려요. 어? 사라졌다. 오.
어? 낡은 종이 아니고 기사도 아니고 편지.
아래옵니다. 츠치다 유키키오님. 증서는 어떠셨습니까? 변호사께서는 정신적 고통의 배상으로서 위자료를 청구해야 한다고 하셨지만 간곡히 설득하셨는데 자활의 길도 열었으므로 양육비만 받게 되었습니다. 아이들도 상담 덕분인지 요즘 건강을 되찾고 있습니다. 다만 면회에 대해선 잠시 생각할 시간을 주십시오. 아이들 마찬가지로 저의 상처도 아직 아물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창고 열쇠지만 아무래도 치요가 피아노 방에서 놀고 있을 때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죄송하지만 스스로 찾아주십시오.
사에코. 그림은 뭐, 어? 열쇠를 얻었다. 어? 열쇠 얻었네.
어? 방금 뭔가가 지나갔는데?
무슨 소리냐고요? 입에서 내는 소리.
오, 열린다. 세이브. ESC. 그래! 장작! 라이터도 있고 이걸로 유카가 있는 방을 따뜻하게 할 수 있겠어. 어떻게 할까? 세이브했죠, 아까. 장작을 들고 간다. 리아님 2개 고맙습니다. 장작을 얻었다. 엽총이 놓여져 있다. 청소도구, 잡동사니, 드럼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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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상자, 나무상자. 됐다. 가도록 하죠. 유카장, 유유유유유 유카장. 여기다가 난로를, 에?
세이브를 다른 데다가, 포에다가.
좋았어. 다음은 불을 붙여서. 좋아. 잠시 후면 방도 따뜻해지려나? 유카, 이곳으로 괜찮다고? 기다려줘. 꼭 병원에 데려가 줄 테니까.
그렇게 생각해서인지 유카의 표정이 누그러진 것 같다.